이, 일, 출발.
손 놓래. 손 놓고 팔 벌려. 팔 벌려, 팔 벌려. <laughs> 어, 좋아. 팔 벌려, 팔, 팔. 하동 짚와이어 삼천백팔십육 미터 사만 원. 주말엔 사만 오천 원이네.
네?
아시아에서 제일 길다고 합니다.
돌아가는 것 같아. 아, 알았다. 돌려 돌리는.
정동원도 탔나봐. 케이블카는 공사 중인가 봅니다. 여기도 스카이워크 있는데? 추워. 어, 구름이 너무 많어.
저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부스 안으로 들어갈게요.
여기요?
네, 들어가 계세요.
와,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거 바다 좀 보이네.
보다 더. 버스 도착할 때마다 브레이크에 부딪히면서 도착을 하게 될 겁니다. 그때 하면 다칠 수가 있어요.
아, 약간 벌리라고?
갈 때는 다리를 모으고 도착 전에만 다리를 벌리시면 돼요.
음.
아시겠죠? 셋, 둘, 하나, 야, 오.
출발. 오, 오, 어, 바람이 엄청나. 추워, 추워. 에, 날씨만 좋으면 진짜. 아, 어, 바람이 너무 세. 추워. 일단 네 번을 나눠서 탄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길고 천천히 간다고 합니다. 오, 야, 빠른 사람을 세우라 그랬나? 오, 너무 많이 차이 나는데? 속도가 느려졌네요.
자, 출발합니다. 삼, 이, 일, 출발.
손 놓래. 손 놓고 팔 벌려. 팔 벌려, 팔 벌려. <laughs> 오, 좋아. 팔 벌려, 팔, 팔. 다리 내려. 다리를 내려야 천천히 가. 다리를 내려야 천천히 가. 팔 벌리고. 응, 응, 응.
마지막 코스. 어, 지금까지 타본 거 중에는 제일 괜찮은데요? 같은 것도 달아놨어요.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쭉 펴시고 편하게 앉아주세요. 삼, 이, 일, 출발!
응? 어? <laughs> 어. 저게 달리니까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코스는 제일 짧으네요. 다 타고 내려왔습니다. 바로바로 내려가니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경치도 좋고 이제까지 타본 짚와이어 중에는 제일 괜찮았습니다.